안녕하세요. 여러분, 한 주 동안 잘 지내셨나요? 이럴 때 긴박한 상황 속에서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길밖에 없죠. 여러분들 위해서 기도했고 또 여러분들께서도 저를 위해서 기도하셨죠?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clears throat> 기독교의 유일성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리들은 당연히 기독교가 유일하다 이렇게 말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른 종교를 가지고 계신 분들에게는 이 말이 잘 이해가 가지 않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 조직신학은 서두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변증적인 성격이 있고 또 선교적인 측면, 즉 이 양 측면을 가지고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타종교인들과 함께 만나서 대화를 하든 아니면 뭐 전도를 하든 기독교가 왜 당신이 믿고 있는 종교하고 다른지, 이런 점들에 대해서 우리가 확연하게 또 말씀을 근거로 해서, 또 그리고 또 성경 말씀은 이성적이기도 하고 또 합리적입니다. 잘 이렇게 갖춰져 있을 때 이제 가능한 것이죠. 그러면 기독교가 왜 유일한가? 첫째로 기독교는 다른 종교하고 차이점이 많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우리 기독교 안에서 이제 이런 질문이 있습니다. 과연 기독교가 종교인가요? 라면서 어, 질문 겸 음, 이제 기독교와 이제 타 종교와의 전혀 다른 면을 좀 부각시키기를 원하시는 분들이 이제 있죠. 물론 우리가 이제 개념적으로 기독교냐, 기독교가 또, <coughs> 또 이 종교이냐 이렇게 묻는다면 우리 기독교는 종교라고 말할 수가 없죠. 왜냐하면 일반적인 종교 개념이 있고 또 성경이 말하고 있는 이 종교는 진리적이냐 아니면 비진리적이냐 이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 개신교 안에서도 기독교를 종교적인 영역에서 함께 부르는 것에 대해서 꺼려하는 그런 분들이 있습니다. 충분히 이해할 수 있고 또 당연히 그런 점이 있기 때문에 또 그런 위치 이런 것들은 좀 명확하게 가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이제 일반적인 의미에서 볼 때, 다시 말해서 우리가 보는 그런 종교가 있고 또 다른 종교를 가지고 있는 분이 보는 이제 기독교의 관점이 있는데, 이제 이런 점에서 볼 때 이제 일반적인 접근으로 이렇게 보고, 그래서 일반적인 <clears throat> 차원에서 이 기독교를 보게 되면 하나의 이제 종교다 이렇게 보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이, 이 기독교가 하나의 종교, 이제 a religion이냐 아니면 대표적인 종교, 그래서 the religion이냐, 이런 문제가 또 있기 때문에 일차적으로 우리가 일반적인 <clears throat> 관점에서 우리 기독교를 종교로 본다 하더라도, 자, 그러므로 이 기독교는 어떤 종교일까? 첫째, 기독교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종교 중에 대표적인 종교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기독교의 그 유일성을 확보할 수 있는 이제 근거를 지금 제시하고 있는 것이죠. 그럼 어떻게 해서 이 기독교가 많은 종교 가운데 대표적인 종교가 될 수 있겠나? 우리가 조직신학을 할 때 자원이, 다시 말해서 자료가 필요한데 그 자료는 일차적인 자료가 바로 성경 말씀입니다. 성경 말씀은 하나님께서 계시로 주신 것이고, 그것에 대한 이제 기록이 성경이니까 그 하나님의 계시에 근거해서 볼 때 출애굽기 이십 장 삼 절에 보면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 하나님께서 계시로 이런 말씀을 주셨을 때에는 하나님께서 우주 만물을 이렇게 창조하셨는데 그 하나님을 섬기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창조한 사람과 동물 이런 것들을 이제 우상시해서 신으로 섬기는 그런 다른 신들, 또 종교인들 가운데에도 그런 종교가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로부터 온 계시에 근거해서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어느 한 사람이 저술했다든지 강조하는 가르침 이런 걸 중심으로 해서 또 그 사람을 따르는 이런 것들이 하나님의 눈에 볼 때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거니까 이것은 다른 신이 될 수 있어도 참 유일하신 한 분 하나님이 될 수는 없다는 얘기입니다. 또 이사야서 사십사 장 육 절에도 보면 이스라엘의 왕인 여호와 또 이스라엘의 구원자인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니 나는 처음이요 나는 마지막이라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느니라.
이때쯤 이제 되면 이제 하나님께서 그냥 말씀으로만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죠. 이미 출애굽기에서도 애굽에서 사백삼십 년 동안 종살이 했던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 모세를 통해서 여호와 하나님의 그런 그 말씀을 대변해서 그 애굽의 그런 바로와 영적인 그런 전투를 벌여서 출애굽시켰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해서 자기네들이 홍해를 건너고 했던 이런 과정들에 대해서 생생하게 역사적이고 그리고 또 어, 사건으로 그리고 후대에는 그것이 스토리 그런 텔링이 되어져서 다 마음속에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역사적인 사건 속에 오셔서 하나님 자신의 존재와 성품, 능력, 그분의 뜻들을 이렇게 드러내시는 분이기 때문에 이사야 정도 오면은 이미 수많은 그런 사건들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그 주변 사람들이 아, 여호와, 이스라엘의 여호와 하나님은 다르다. 바로 왕 때도 어, 그랬고 출애굽할 때도 그랬고 어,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들의 그런 시점에서 볼 때에도 기독교가 정말 이 종교 중에 대표적인 종교다 이런 말을 할 수 있으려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그런 삶과 이런 사역을 통해서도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드러나지 않게 되면 일반인들이 볼 때에도 기독교가 믿고 있는 그 하나님이 보여지질 않는다. 또 이 기독교 자체 안에서 이런 하나님의 뜻을 명확하게 분별하고 하나님 뜻에 순종함으로써 하나님의 존재가 드러나게끔 또 교회가 그렇게 움직이고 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이런 삶, 사역 속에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잠잠해 있다면 이 세상 사람들은 기독교가 말하고 있는 그 하나님을 참신이다 이렇게 바라보지도 않을 것이고 또 그렇게 말할 수 있는 사람도 없을 것이에요. 자, 이런 점에서 우리가 하나씩 하나씩 알아가면서 우리의 지금 현 위치 그리고 우리가 이 신학 생활을 어떻게 해야 될 것인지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시기를 원하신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신명기 삼십이 장 십이 절에도 보면 여호와께서 홀로 그를 인도하셨고 그와 함께한 다른 신이 없었도다. 이게 성경 속으로 들어가 보면 하나님께서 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고 또 <clears throat> 광야에서 삼십육 년 동안 비록 그들의 그런 그 목이 곧고 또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어, 순종하기보다는 불순종하는 그런 경향성이 참 많고 그래서 깎고 다듬는 그런 과정 속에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항상 그분들과 함께 하십니다.
출애굽기에 보면은 예, 불기둥과 또 구름기둥이라고 하는 예, 그런 말씀들이 이렇게 나오지 않습니까? 사실 이스라엘 지역에 가보니까 그렇습니다. 낮에는 더울 때에는 이 구름이 해를 가려주지 않으면 좀 생활하기 어려울 정도로 어, 무더운 날씨도 있고, 때로는 추위에 그런 불기둥으로 하나님이 지켜주시지 않으면 또 이스라엘 백성 공동체가 그 삶을 건강하게 유지하기 어려운, 토양도 그렇고 또 물이나 또 어떤 그 식물이나 이런 것들이 어, 우리들의 그런 상황처럼 사시사철 계절이 뚜렷해서 우리가 먹고 싶은 그런 야채도 마음껏 먹을 수 있는 이런 환경은 아니더라고요, 보니까. 그리고 또 이 사도행전의 신약으로 놓으면 이런 말씀이 또 있어요. 내가 두루 다니며 너희가 위하는 것들을 보다가 알지 못하는 신에게라고 새긴 단도 보았으니, 그런즉 너희가 알지 못하고 위하는 그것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겠다. 사도행전 십칠 장 이십삼 절에 나오는 말씀이죠. 그 바울이 아덴, 지금으로 말하면 이제 아테네입니다. 철학의 도시죠. 플라톤, 아리스토텔레스 이런 분들이 당대에 나타나서 젊은이들 모아서 우주의 도리에 대해서 가르쳤던 이런 사색의 이성의 철학의 본거지였던 아테네, 거기를 바울이 방문해서 복음을 전하는 겁니다. 보니까는 어떤 단을 쌓아놓고 섬겨요. 그런데 보니까 알지 못하는 신이라고 써놓고, 우리가 신은 어떤 분인지 알지를 못해. 그러나 신은 있어. 이러면서 막연한 전제되어지고 또 에, 묘사되어진 그런 신개념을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일단 그들과의 그런 그 접촉점을 찾아내는 거죠. 알지 못하는 신. 그러나 나는 알고 있는 신. 이러면서 이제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만났던 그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알게 된 아버지 하나님. 이 하나님 이분을 바울이 전도를 통해서 이분들에게 지금 설명하고 알리는 겁니다. 그랬을 때 역시 그 철학자들, 그 보니까 스토이고, 스토아 철학파들이죠. 또 에비우고레, 오늘날 말하면 이제 에피큐로스 그 쾌락주의자들인데, 이 쾌락을 최고의 선으로 이렇게 여기면서 그 쾌락을 추구했던 그런 철학자들이 있습니다.
이런 그 철학자들에게 부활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전했을 때 사람들 가운데 반으로 나눠집니다. 어떤 사람은 바울을 조롱하고 비난하고, 어떤 사람은 어, 그거 듣고 보니까 지금 당장에는 내가 음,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도 있고 한데 나중에 한번 다시 한번 우리들에게 얘기 좀 해줄 수 있겠냐, 이렇게 이제 반응이 이제 두 가지 반응으로 이렇게 나타납니다. 그 다음에 또 이제 바울이 에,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 나라와 또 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어, 가르치시고 전했을 때 그 가운데 이제 주께로 돌아오는 사람들도 이렇게 있었죠. 이런 에, 전도 현장이면 전도 현장, 또 삶의 자리면 그 삶의 자리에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그 말씀 앞에 이렇게 순종하고 또 이것이 전도로 나타나고 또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이런 삶이 있을 때 그런 걸 통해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과연 하나님은 살아계시구나. 하나님이 살아계시지 않는다면 어떻게 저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 이런 방식으로 하나님께서는 자기의 존재와 성품, 능력 이런 것들을 보여드리기를 원했다고요. 그래서 신명기에 가보면 여호와 하나님께서 나의 이름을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두었다. 이제 이런 말씀도 있거든요. 그 말씀은 바로 이런 의미예요. 오늘 우리들에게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그분이 주인으로 영접되어 그리스도가 내 안에 삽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도 보면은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다. 그걸 어떻게 알 수 있는가? 요한일서 삼 장 이십사 절에 보면은 성령 하나님께서 너희들의 그 마음 안에 내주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다는 것을 알게 한다고 그랬거든요. 성령께서. 자, 오늘 우리들의 그러한 그 삶이 날마다 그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끊임없이 만나고 본받아 가고 또 그 예수님과 함께 어, 그분을 주인의 자리로 우리가 올려드릴 때 아버지 하나님을 우리는 만나게 됩니다. 그 예수님을 왜 아버지가 보내주셨는지 그분의 마음을 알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구약으로 들어가 보면 여호와 하나님께서 행하셨던 위대한 일들이 가득합니다. 믿음의 문제입니다. 그리고 순종의 문제입니다. 이런 것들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배워야 될, 끊임없이 추구해야 될 내용들이죠. 그렇지 않으면 기독교가 왜 유일한 종교인가 라고 물었을 때 우리가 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냥 말로만 한다고 해서 믿지 않는 분들이 인정할까요? 우리들의 삶, 우리들을 통해서 드러나는 이건 도저히 하나님이 아니라면, 신이 아니라면 이런 일들이 일어날 수 없을 거라고 하는 그런 일들을 우리가 일으키는 존재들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히브리서 십일 장으로 가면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사람들이 바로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이다라고 하는 것도 엿볼 수 있는 그런 말씀이죠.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우리 기독교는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관계를 맺는 인격적인 종교입니다. 이런 점에서 어, 기독교는 다른 종교하고 달라요. 불교에도 보면은 어, 법사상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창조의 원리죠. 불교에서도 이것이 있음으로 해서 저것이 있다. 연기법이라고 하거든요. 인과율적 연기법. 이렇게. 이것이 존재함으로 저것이 존재하고 또 저것이 존재함으로 이것이 존재하고, 이것이 이제 불교에서 말하는 창조의 원리에 해당하는 이 법사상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불교에서 이 창조의 원리가 되는, 기독교로 말하면 하나님인데, 이 법과 어, 불교 신도들이 또 아니면 승려들이, 어, 스님들이 그런 법과의 어떤 그 인격적인 관계를 맺고 있는가 이렇게 물었을 때 어떤 종교에도 그런 게 없습니다. 유교에도 들어가 보면 <clears throat> 도가 어, 상제, 하늘에 계신 이제 하나님과 같은 존재로 인식이 되어질 수 있어요. 그러나 그들은 그냥 관념적인 이런 신관으로서 이렇게 신개념은 가지고 있지만 자기네들의 마음 안에서 그리고 삶 가운데 그 어, 신적인 존재와 함께하는 이런 것이 없다 말이죠. 그런 의미에서 이 기독교는 하나님과 구원받은 이 성도들 사이에 관계를 맺는 인격 종교입니다. 인격. 나 개인의 그런 그 마음 안에서 내 마음을 열고 주님이 영접이 되시니까 영접된 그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나 사이의 관계, 사귐의 관계, 또 교제의 관계, 또 성령 하나님과의 그 교통의 관계, 이런 것들이 소위 말해서 우리 기독교의 핵심적인 삶의 기본적인 원리입니다. 그러나 이 다른 종교에는 이런 점이 없다는 겁니다. 그냥 윤리 도덕적인 이런 것들로 이렇게 채워져 있죠. 그래서 기독교는 이 계시 종교로서 어, 기독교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이고, 또 타종교는 이성 종교로서 타종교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우리들에게 다가오셔서 부르시고 그 부르심에 응답했던 아담, 또 하나님께서 갈 바를 알지 못해서 방황하고 있는 아브라함에게 부르시고, 아, 다가가시고 부르시고 그리고 말씀하시는 하나님, 인격의 하나님, 그리고 계시의 하나님이라면 타종교는 이성의 종교. 예를 들어 볼까요? 유교라고 하는 종교는 본래부터 유교가 이렇게 생긴 것이 아니라 철학이었습니다. 그래서 유가 철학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마찬가지예요. 도교도 도가 철학, 불교도 불가 철학. 근데 민간신앙과 함께 이런 철학들이 연결되어지면서 혼합되어지면서 종교화되어지는 겁니다. 말 그대로 인간의 그런 그 사색적인 어떤 그 산물이지, 하나님께서 다가오셔서 말씀하시고 인격적으로 만나고 또 하나님을 만난 그를 하나님의 자녀와 백성으로 삼아주시고 또 그들의 그 문제들 놓고 기도할 때 응답해 주시고, 이런 점들이 이성 종교하고 이 계시 종교로서의 기독교하고는 커다란 차이를 가져다 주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clears throat> 우리 기독교는 우리들에게 다가오는 종교입니다. 하나님의 관점에서 볼 때는 다가가시죠. 그런데 타종교는 인간들이 추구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인간들이 찾아가는 거죠. 신적인 존재를 찾으려고 헤매고 있어요. 그러나 기독교는 다가오시고 말씀하십니다. 만나 주십니다. 그리고 문제 해결해 주십니다. 근원적으로 이 죄로 인해서 두려움과 공포 속에 살아가고 있는 이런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다가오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로 가셨습니다. 죽으셨습니다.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또 사십 일 동안 제자들과 또 주변의 많은 사람들과 함께 하시면서 친히 부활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증거해 보이셨습니다. 그리고 성령 하나님을 보내주셨습니다. 이 성령 하나님께서 그 십자가에 달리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끔, 이게 다 우리들의 그런 머리에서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들의 그런 그 마음 안에서 지금 일어나는데, 이 마음에 그런 경험이 있는 사람은 확증이 있는 겁니다. 마음에 확실히 있는 것이죠.
그리고 또 그 확신이 그 사람의 생각을 변화시키고 마음을 변화시키고 그리고 삶을 변화시키는 이런 확실한 그 열매가 있는 것이죠. 이렇게 기독교는 타 종교가 신적인 존재를 추구하고 찾아가는 이런 특성을 가지고 있다면 우리 기독교는 하나님이 다가오십니다. 항상 하나님께서는 다가가시고 우리들에게 다가오십니다. 그러니까 이 구원받은 성도들, 우리 기독교인들은 그러므로 우리가 받은 하나님의 말씀과 복음, 또 나와 함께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이 예수님을 전하고 알리기 위해서 우리들은 다가가는 겁니다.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주고 내가 분부한 이 모든 것들을 가르치게 하라 라고 하는 대위임 선교 사명을 주님이 주셨을 때에도 하나님인 주님께서는 항상 다가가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들이 교회로 다가오기를 바라는 것이 아니고 그들이 내게로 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그들은 관심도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다가가는 겁니다. 그래서 세상적인 것 속에 매몰돼서 그렇게 살아가는 분들에게 하나님을 이야기하고 하늘에 속한 것, 눈에 보이지 않는 것, 이런 것들을 전도를 통해서 이야기함으로써 방향을 돌리게 해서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고 우리들과 동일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또 미래의 종말과 또 영원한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그들의 삶의 방향을 바꾸게끔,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훈련받고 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또 여러분들이 목회에 성공해서 또 많은 성도들이 여러분들에게 섬기는 교회로 몰려왔을 때 또 그분들에게도 역시 이런 내용들을 가지고 가르쳐서 그들도 또 찾아갈 수 있도록 그래서 만나게 하고 또 그분들과 함께 하시는 삼위일체 한 분 하나님에 대해서 전하고 또 가르치고 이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제 시간이 되었는데요. 잠깐 쉬었다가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